예닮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말씀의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화된 생애 제11장 그리스도의 특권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0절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아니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더욱 힘써 우리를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영원한 나라, 영광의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화된 생애 90페이지 말씀에 유혹의 공격을 받을 때 악한 선동을 확고히 저항하며 그대의 마음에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나의 구속자에게 치욕을 돌리겠는가? 나는 나 자신을 그리스도께 드렸다. 사탄의 일을 행할 수 없다고 하라. 우리 마음에 말하기를, 기도하기를, 또 사단에게 선언하기를 내가 어떻게 나의 구속자에게 치욕을 돌리겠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요셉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를 범하리까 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그리스도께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일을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면서 즐겨 하는 온갖 죄악들을 물리치기 위하여 사랑하는 구주께 도움을 간청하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구주께 도움을 간청해야 합니다. 하늘의 아버지의 보좌 앞에 서서 당신의 못자국을 난 손을 내보이면서 그대를 위하여 탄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탄원하십니다. 탄원은 원래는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이 청와대나 또는 또 이 대법원이나 이런 곳에 또는 뭐 시장에게 어떠한 것에 대해서 문제 해결해 주시기를 탄원하는 그것이 바로 탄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치 그런 마음으로 탄원하신다. 이 사람의 억울함을, 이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탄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 고마우신 구주께서 그대를 강건케 하신다는 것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주님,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도 때때로는 또는 우리가 요청한 것에 대해서 몇 배로 더 강하게 탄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자신의 마음을 그리스도와 하늘 세계에 더 많이 두도록 허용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한 싸움에서 강력한 격려와 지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 싸움에서 강력한 격려와 지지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머지않아 본향이 될 더욱 좋은 저 나라의 영광을 명상할 때에 교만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모든 세상의 매력이 거의 가치 없이 보일 것입니다. 성화된 생애 91페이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더 많이 바라보느냐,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믿는다는 얘기고 또 그것을 정말 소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을 예수님과 하늘 세계에 더 많이 두도록 허용한다면 이게 바로 말씀 묵상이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나타난 그 기록들을 명상하고 내 삶에 적용시키는 가운데서 우리는 강력한 격려와 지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좋은 나라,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할 때 교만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세상 것에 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 세상의 괴로움이 크면 클수록 더 그렇게 우리 느끼겠죠. 예수님의 사랑 외에는 모든 세상의 매력이 거의 가치 없어 보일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그 부도덕한 사랑, 또 뭐 드라마에 나오는 것이든 뭐 동영상에 나오는 것이든 그런 것들을 재밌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 어떤 면에서 볼 때 하나님의 도덕법 십계명이 어긋나는 그러한 내용들이 거기에 사실은 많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대리만족 또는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가치 있게 보는데, 예수님의 사랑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것이 거의 가치 없게 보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아주 무가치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무엇이 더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이죠. 성화된 생애 91페이지. 그러나 오랫동안 마음을 세상 것만을, 세상 만물만을 생각하도록 허용한다면 그 습관적인 생각을 변경시키는 일은 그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과 귀로 듣는 것이 너무 자주 관심이 그것에만 끌려 흥미를 그곳에 집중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것과 귀로 듣는 것, 너무 자주 관심이 그것에만 끌려 흥미를 그곳에 집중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세상 만물을 우리 마음에 너무 깊은 관심을 두지 않도록 그 습관을 변경시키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눈을 돌려서, 세상에서부터 눈을 돌려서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도성에 들어가 예수님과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려면 우리는 세상에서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 바라보기. 바로 성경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요한복음 15장 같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품성이 자주 우리의 생각과 이야기의 주제가 되어야 하며 매일 일정한 시간을 특별히 이 거룩한 제목들을 경건하게 명상하는 일에 바쳐야 합니다. 일정한 시간, 이 시간, 이 한 시간도 바로 이런 시간이죠. 거룩한 제목들을 경건하게 명상하는 일에 바쳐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화는 매일의 매일의 과제입니다. 한순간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한순간에 우리가 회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깨달았고 회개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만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은 진정한 성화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 말씀을 통해서 또 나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한 교회를 통해서 내가 깨달음을 얻었을 때 그것을 매일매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 제자훈련은 바로 이 매일매일의 과제를 습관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제자훈련입니다. 매일같이 말씀을 암송하고 또 과제를 예습하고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서로 성경 통독을 연구를 격려하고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그것이 더 큰 의미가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그룹, 우리의 목장을 더 충실하게 또 행복하게 섬기고 돌보는 사역을 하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요구 중 하나를 짓밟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저들을 용서하셔서 축복하시라는 믿음으로 스스로 속이는 사람이 없도록 하자. 성화된 생애 92페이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요구 중 하나를 짓밟으면서도 십계명의 요구, 예를 들자면, 그리고 또 선을 행하라는 요구, 또한 형제를 용서하라는 요구, 그와 같은 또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 또 십일조와 또 재능과 같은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 시간의 헌신, 안식일 준수를 포함한 바로 이런 것들을 짓밟으면서 그중에 나머지는 다 따르는데 하나를 짓밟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저들을 용서하셔서 축복하시리라는 믿음으로 스스로 속이는 사람이 없도록 하자. 몰라서 못 지키는 건 짓밟는다고 안 하십니다. 근데 알면서도 예를 들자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을 알면서도 우리가 무시하는 것은, 어기는 것은 짓밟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요구를 감히 짓밟을 수 있습니까? 하면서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등한히 함으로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짓밟는 것 같은 그런 완전 무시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모를 때는 허물지 않았으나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면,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그걸 이기지 못해서 고의적으로, 물론 이기지 못해서도 있죠. 어떤 경우 내가 정말 원해서 죄를 범하면 성령의 증거하신 음성을 잠잠하게 하여 그 영혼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실 정말 우리가 짓는 죄 중에 많은 것은 알고 있으면서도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물론 그 사단의 죄의 유혹이 너무나 강해서 내가 그걸 이기기, 저항하기 어렵다고 하는 그런 핑계 또 이유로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부르고 싸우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싸우는 것보다는 그냥 쉽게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내가 그걸 단호하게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아주 매력적이고 짜릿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기 때문에 잠시라도 나중에 후회할지라도 당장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마치 설탕이 우리 몸에 단 것이 우리의 치아와 몸에 해로운 것을 알면서도 그 과자나 그런 단 것들을 우리가 잘 끊지 못하는 것처럼 그것도 사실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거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을 끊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걸 단호하게 끊으려는 생각이 참 어렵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단호하게 적어도 내가 간식은 하지 않겠다. 먹어도 밥 먹는 시간에 먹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간식은 몸에 해롭고 우리 건강을 해치는 걸 잘 아십니다. 소화를 방해하고. 근데 그것을 참지 못하는 것도 알면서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는 고범죄에 해당이 되겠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 그걸 자꾸 무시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면 성령의 음성이 점점 우리 마음에서 양심에서 잠잠하게 되어서 우리 영혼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에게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별거 아닌 잘못이 그것이 죄가 되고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할 때 또 성령의 음성, 그거 너에게 해롭다. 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의 마음을 더럽히는 것이다. 라는 그런 그 음성을 자꾸 거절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반드시 천국에 갈 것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착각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주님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성화는 매일매일의 과제이다. 날마다 자아를 굴복시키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날마다 내 자아가 죽은 대신에 예수님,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경험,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건의 시간을 갖는 목적은 내 공로나 업적을 쌓기 위한 것이 아니고 내 품성의 변화를 위해서이고 하루를 살아갈 능력을 받기 위해서이고 성령의 능력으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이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가슴에 새기는 일을 하는 것이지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그것이 내 자랑이 되기 위해서는 결코 아닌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할지라도 내 품성의 변화를 진정으로 추구하지 않으면 그 새벽 기도는 나에게 그냥 잠시 나에게 위로가 되는 그 정도 격려, 내가 새벽 기도 했다고 하는 그런 자부심, 이 정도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와 말씀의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세상과 결별, 분리되고 하나님께 온전히 연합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화된 생애 92페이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것이 마태복음 10장에서 나오는 말씀이죠. 우리가 죄의 종이 되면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재물의 종이 되면, 돈의 종이 되면 그리스도의 종이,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없다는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리스도인도 죄에 대한 자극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우리 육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의 결과 둘째 사망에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육체가 있죠. 육적인 죄의 본성이 악으로 기울어진 성향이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 육체가 성령을 거스려 정욕을 끊임없이 일으키기 때문에 죄에 대한 자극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이런 악으로 기울어진 죄에 대한 자극을 느낍니다. 우리의 육체는 끊임없이 정욕을 일으킵니다. 욕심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성령은 계속적인 투쟁 가운데서 육체를 대항하여 싸웁니다. 이런 이유로 그리스도의 도우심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시도록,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도우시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 매 순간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과 연합되기를 부르짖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15장 57절. 그렇습니다. 사망을 이기시는 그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종종 죄로 인해서 쓰러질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다시 이김을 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제대로 이기려면 끊임없이 수많은 패배를 경험해야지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패배가 끝이 아니라 이겨가는, 제대로 이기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구에 대한 예를 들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축구 선수로서 또 축구 팀으로서 제대로 이기려면 그 이길 때까지 그 수많은 패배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져보지 않으면 이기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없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기본기를 다듬고, 그리고 서로 간의 조직력을 팀으로 하나의 팀으로서 연합하고, 바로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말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역시 이 땅에서 우리가 사단에게 끊임없이 지고 있지만 그것은 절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 필요로 하는 것이고, 우리 자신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매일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결국은 제대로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패배를 사단의 죄를 범하게 되는 그런 패배를, 실패를 슬퍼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다시 주님을 찾으면 됩니다. 그 사단에게 계속해서 도전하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길 때까지 싸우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품성을 개발하고자 한다면, 도시는 개발하는 것이고 품성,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덕성은 개발하는 것입니다. 지혜, 지식도 역시 개발하는 것이죠. 우리 신앙 가운데서, 생애 가운데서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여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습관이 무엇일까요? 육체의 건강을 위한 습관, 그것도 올바른 습관이죠. 건강법, 천연법칙, 8가지 또 12가지 건강 법칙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건강을 위한 좋은 것이죠. 또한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바른 습관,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습관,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본기입니다. 그리고 축구는 그 가장 중요한 도구가 공인 것, 축구 공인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에 아주 익숙해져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성경을 모르고 성경을 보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바로 축구 선수가 공에 익숙하지 않으면, 공이 거의 몸에 붙어 다니지 않으면 정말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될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성경 말씀이 늘 내 곁에 있고 이 말씀이 늘 나에게 정말 익숙하고 좋은 말씀이 되는 그런 말씀 묵상, 그리고 적용, 실천의 습관, 기도와 말씀과 순종과 전도의 습관, 봉사의 습관, 바로 그것이 올바른 습관입니다. 그 습관을 형성하여야 합니다. 성화된 생애 93페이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품성을 개발하고자 한다면, 정말 예수님을 닮고자 한다면 우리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음식이 필요한 것 같이 매일 기도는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데 필수적이며 영적 생애를 위하여 꼭 필요한 것이다. 마찬가지로 말씀도 마찬가지죠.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고 생명이며 말씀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영혼의 양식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자주 하나님께 대한 생각을 고상하게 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 일에 더욱더 정말 꼭 필요한 이 기도 생활, 이것이 바로 올바른 습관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생각을 고상하게 하는 기도, 내 소원만 말씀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돌아보면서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습니다. 또한 누가 믿음으로 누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 나도 그렇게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께 대한 생각, 말씀에 대한 생각을 기도 가운데서 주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 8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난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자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인의 특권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기회를 주심을 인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함께하사 오늘도 주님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말씀 가운데 살도록 사단의 권세와 유혹과 죄를 짓지 않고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힘과 의지는 너무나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기를, 내 자아가 죽고 주께서 살아계시기를 간구합니다. 나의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맡깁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이 일이 불가능함을 믿기에 또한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우리 안에 계시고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살아계시기를 간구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들으심 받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드리는 진실한 기도, 간절한 기도, 말씀을 의지한 기도, 약속을 의지한 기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각 개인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